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옵션 프레임워크라는 흥미로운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옵션 프레임워크, 뭔가 복잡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걱정 마세요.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우선 옵션 프레임워크가 왜 중요할까요? 프로그래밍을 하다 보면 다양한 선택지를 다뤄야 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어떤 기능을 켤지 끌지 선택할 수 있게 한다거나 어떤 테마를 적용할지 고르게 하는 경우들이 있죠. 이럴 때 옵션 프레임워크는 마치 잘 정리된 도구 상자처럼 다양한 옵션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사용자에게 편리하게 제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단순히 설정값을 저장하고 불러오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하는 거죠. 마치 레고 블록처럼 각 옵션을 모듈화해서 쉽게 조립하고 변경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 그럼 옵션 프레임워크가 실제로 어떻게 구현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설정 파일, 예를 들어 JSON이나 XML 파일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파일 안에 각 옵션의 이름, 기본값, 설명 등을 저장해두는 거죠. 그리고 프로그램은 이 설정 파일을 읽어서 옵션들을 화면에 표시하거나 실제 기능에 적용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간단한 경우에는 괜찮지만 옵션이 많아지거나 복잡해지면 관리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발전된 형태의 옵션 프레임워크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데이터베이스에 옵션 정보를 저장하면 검색, 수정, 삭제가 훨씬 쉬워지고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옵션을 변경하더라도 데이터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은 유효성 검사입니다. 사용자가 잘못된 값을 입력하지 않도록 각 옵션에 대한 유효성 검사 규칙을 정의해두는 것이죠. 예를 들어 숫자를 입력해야 하는 옵션의 문자를 입력하면 에러 메시지를 보여주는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유효성 검사를 통해 프로그램의 안정성을 높이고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옷을 살 때 사이즈를 잘못 선택해서 낭패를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옵션 프레임워크의 유효성 검사는 그런 실수를 미연에 방지해줍니다. 여기서 잠깐, 옵션 프레임워크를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너무 많은 옵션을 제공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옵션이 너무 많으면 사용자가 오히려 혼란스러워하고 프로그램의 복잡도도 증가합니다. 둘째, 옵션의 이름을 명확하게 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름만 보고도 어떤 기능을 하는 옵션인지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야 사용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치 책 제목이 내용을 잘 나타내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셋째, 옵션의 기본값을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용자는 기본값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가장 일반적이고 합리적인 값을 기본값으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스마트폰의 기본 벨소리처럼 많은 사람들이 익숙하게 사용하는 값이죠. 그렇다면 옵션 프레임워크는 어떤 분야에서 많이 사용될까요? 웹사이트, 모바일 앱, 게임, 데스크톱 프로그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웹사이트의 테마를 변경하거나 게임의 그래픽 설정을 조절하거나 앱의 알림 설정을 변경하는 등의 기능들이 옵션 프레임워크를 통해 구현될 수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의 다양한 옵션들처럼 사용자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는 데 필수적이죠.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운영한다고 가정해봅시다. 워드프레스는 수많은 테마와 플러그인을 제공하는데 이러한 테마와 플러그인들은 대부분 옵션 프레임워크를 사용해서 다양한 설정 옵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테마의 색깔, 글꼴, 레이아웃 등을 변경하거나 플러그인의 기능을 켜고 끄는 등의 설정들을 쉽게 조작할 수 있죠. 워드프레스 관리자 화면에서 보이는 설정 페이지들이 바로 옵션 프레임워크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레스토랑의 메뉴판처럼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블로그를 꾸밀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또 다른 예시로 게임을 생각해 봅시다. 최근 게임들은 그래픽 설정, 사운드 설정, 조작 설정 등 수많은 옵션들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옵션들은 게임을 즐기는 환경에 따라 혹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만약 옵션 프레임워크가 없다면 이러한 설정들을 일일이 코드로 구현해야 하고 사용자 인터페이스도 매우 복잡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옵션 프레임워크를 사용하면 이러한 복잡성을 줄이고 사용자에게 직관적인 설정 인터페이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게임을 하다가 그래픽 설정을 조절해서 더욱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 뒤에는 바로 옵션 프레임워크의 숨겨진 노력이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영화 감독이 촬영 설정을 조절해서 최고의 장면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옵션 프레임워크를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물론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나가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옵션들을 저장할 데이터 구조를 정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각 옵션의 이름, 타입, 문자열, 숫자, 불린 등 기본값, 설명 등을 저장할 수 있는 클래스나 구조체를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이 데이터 구조를 사용해서 설정 파일을 읽고 쓰는 기능을 구현합니다. 다음으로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설계해야 합니다. 옵션들을 화면에 표시하고 사용자가 값을 변경할 수 있도록 하는 인터페이스를 만드는 것이죠. 웹페이지, 데스크톱 앱, 모바일 앱 등 어떤 플랫폼에서 사용할 것인지에 따라 다양한 방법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효성 검사 기능을 추가합니다. 사용자가 잘못된 값을 입력하지 않도록 각 옵션에 대한 유효성 검사 규칙을 정의하고 이를 적용하는 것이죠. 이렇게 차근차근 기능을 추가하다 보면 자신만의 옵션 프레임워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옵션 프레임워크를 만들 때 참고할 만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썬에서는 configparser, 자바에서는 Properties 클래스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라이브러리들을 활용하면 옵션 프레임워크를 더욱 쉽고 빠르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요리할 때 시판 소스를 활용하는 것처럼 이미 잘 만들어진 도구를 이용해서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죠. 자, 이제 옵션 프레임워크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우리는 옵션 프레임워크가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 어떻게 구현되는지, 그리고 어떤 분야에서 활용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옵션 프레임워크는 프로그래밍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개념이며 이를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더욱 효율적이고 사용자 친화적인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치 집을 지을 때 튼튼한 기초를 다지는 것처럼 옵션 프레임워크는 프로그램의 안정성과 유연성을 확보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 때 옵션 프레임워크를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옵션 프레임워크를 통해 더욱 편리하고 맞춤화된 경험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 마치 여러분의 취향에 꼭 맞는 옷을 선물하는 것처럼 사용자에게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